젊을 적엔 니가 잘났니 내가 더 높다 했었지 세상 모든 일을 다는듯 어깨 펴고 걸었네 하나 세월 강물 불러 흰소리 내려앉으니 돌아보니 그 걸음들이 거기서 거기였더라 인생 살아보니 오십보 백번인 것을 무엇이 그리도 중요했나 부질없는 다툼들 가는 날의순서권을이 한세상 즐기다 가자 무엇이 우리 내 인생을 이토록 힘들게 하는지 욕심 내려놓고 나니 바람소리도 들고 작은 불꽃 하나에도 눈물 맺히는 이 마음 한때는 세상 다 가진 듯 의시되며 살았지만 결국 빈손으로 왔다가 빈손으로 가는 길 인생 살아보니 오십뽀백보인 것을 무엇이 그리도 중요했나 부질없는 다툼데 가는 날 순서권을 이 한세상 즐기다 가자 무엇이 우리네 인생을 이토록 힘들게 하는지 아침에 뜨고 지는 저녁 매일 같은 풍경인데 왜 그리 아동바동 살았을까 뒤늦은 후회인가 남은 날들마저 아까워라 이젠 더 늦기 전에 웃으며 살아가리라 이 한몸 던져버리라 살아보니 5500번 것을 무엇이 그리도 중요했나? 부질없는 다툼들 가는 날 순서 건을 이 세상 즐기다 가자. 무엇이 우리네 인생을 이토록 힘들게 하는지?